이 시간에는요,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 준공이 난 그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를 양도하셨을 때 원래 조합원으로 취득해서 가지고 있었던 분들, 그런 분들의 양도소득세 계산 방식에 대해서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는 일반적인 그 부동산 양도세하고 계산 방식이 좀 틀린데요. 일반적인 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취득일부터 양도일까지 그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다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투입 원가 부분에 있어서 청산금 납부 부분하고 기존 부동산 부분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그렇게 쪼개서 계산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 흐름도를 한번 보시면, 종전에 재개발되기 전에 종전에 노후주택을 취득해 가지고 쭉 가지고 있다가 특정 시점이 되면 관리처분 인가가 나서 공사를 합니다. 그래서 공사를 하다가 아파트가 준공이 나면은 그 아파트인 상태로 진행이 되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만은 이 종전 부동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권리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아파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이 관리처분 인가가 났다고 얘기를 하는 부분인데요. 관리처분 인가가 났던 이 관리처분 인가 전에 기존에 있던 부동산이 허물어져 가지고 뭐로 바뀌죠? 토지가 아닌 토지로만 바뀝니다. 왜냐하면 건물이 멸실이 되니까 토지만 남아있게 되겠죠. 그래서 토지 위에 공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공사를 해서 이 시점이 되면은 아파트가 준공이 나면은 이제 아파트로 새로 바뀌게 되겠죠. 토지와 건물이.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첫 번째 이 종전 부동산 부분, 이때는 토지와 건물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A라고 가정합니다. 이것을 관리처분 인가 전에 양도 차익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B 부분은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쭉 계산해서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양도 차익을 따로 뽑습니다. 근데 이 B 부분은 엄격하게 얘기하면 두 가지로 쪼개서 생각할 수 있어요. 청산금 납부한 부분이라고 해서 청산금 납부 부분의 양도차익이 있고, 그 다음에 부동산 부분의 양도차익이 있다. 이렇게 두 개를 합쳐서 관리처분 인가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순수한 부동산 부분이거든요. 부동산 부분.
그래서 이 부동산 부분의 양도차익과 이 전체 비관리처분 이후의 양도차익 중에서 부동산 부분의 양도차익만 따로 뽑아서 이 두 개를 합치고 청산금 납부 부분은 따로 갑니다. 이유는 뭐냐? 부동산 부분의 양도차익은 장기보유공제를 할 때 이날부터 처음 종전부동산 취득한 이날부터 통째로 장기보유공제를 해줄 수가 있다는 점이고, 청산금 납부 부분은 요 관리처분 인가일 이후부터만 장기보유공제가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청산금이라는 것이 관리처분이 떨어진 이후에 생기기 때문에 종전부동산 취득일부터 같이 계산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청산금 납부 부분의 양도차익과 부동산 부분의 양도차익을 별도로 뽑아내는 이유는 장기보유공제를 각각 각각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구분을 한다는 부분에서 실익이 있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간단하게 지금 공식으로 풀어낸 것이 이 부분입니다. 관리처분 인가 전 양도차익은 현재 A 부분에 해당되는데요. 요 관리처분 인가날 시점에 부동산을 판 거는 아니지만 조합에다가 넘긴 가격, 그 가격이 평가액이 되겠죠. 그래서 평가액에 팔았다고 가정을 하는 거고요. 이 관리처분 인가 이후 양도차익을 계산할 때는 이 평가액으로 취득을 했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전체 양도차익 계산할 때 큰 오류가 없다는 거죠. 다만 여기서 핵심은 부동산 부분만 따로 뽑아내고 청산금 부분만 따로 뽑아내는 이유는 장기보유 공제가 이렇게 각각 틀린다는 부분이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 계산의 핵심 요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리처분 인가전 양도차익은 평가액 빼기 취득가액 빼기 필요경비가 되는데요. 평가액이라는 것은 조합에다가 양도했다고 가정한 금액이고, 취득가액은 이 종전 철거부동산의 취득가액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필요경비는 요 사이에 취득세, 등록세, 수리비 같은 그런 필요경비들을 얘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부분은 그와 같이 공식으로 뽑아내고요. B 부분은 관리처분 인가 이후 양도차익은 이 부분이 됩니다. 이 부분이 되는데 조합에서 평가액이 취득했다 그러면 이 부분 아파트 매매한 금액에서 뭐뭐를 빼냐, 취득가액을 평가액으로 보고 평가액 빼고 중간에 돈 들어간 거 다 뺍니다. 중간에 무슨 돈이 들어갔을까요? 청산금이 들어갔겠죠. 그래서 청산금 빼고 아파트가 준공 나면서 준공에 관련된 비용들이 들어갔을 겁니다. 그래서 아파트 준공 시점에 들어간 취득세, 등록세, 등기비 같은 경우를 다 빼게 되겠고, 물론 이 시점에 샤시를 설치했다든지 이러면 샤시 설치 비용 같은 경우도 다 공제를 하고, 또 이 아파트를 매매할 때 들어간 중개수수료가 있더라. 그럼 중개수수료도 필요경비로 다 공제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가액도 빼고 청산금도 빼고 기타 중개수수료라든지 취득세, 등록세 등의 필요경비를 다 빼게 되면 이 관리처분 인가 이후의 양도차익이 또 뽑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A 부분과 B 부분으로 갈라쳐 놓고 A 부분은 나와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 B 부분은 또 청산금 부분과 부동산 부분으로 또 갈라야 되겠죠. 그래서 B 부분을 청산금 부분과 부동산 부분으로 갈르는 공식이 요겁니다. 그래서 B 부분에다 곱하기 B 전체의 양도차익, 즉 관리처분 인가 이후 양도차익 곱하기 평가액 플러스 청산금분의 청산금, 이렇게 하면은 이게 청산금 납부분 양도차익이고, B 곱하기 평가액 플러스 청산금분의 청산금 하면은 이 부분은 청산금이 아니고 잘못됐네요. 부동산. 그러니까 이거는 평가액이 되겠습니다. 평가액은 부동산에 대해서 한 거니까 평가액을 곱하면은 이거는 건물분 양도차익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건물분 양도차익과 청산금 양도차익을 별도로 구분을 하고, 요 건물분 양도차익은 여기까지 계산을 하고 나면 A, 즉 기존 부동산 건물분 양도차익도 같이 더해줌으로써 요 부분을 따로따로 계산을 뽑는다는 점이 상당히 중요하죠. 따로따로 뽑는 이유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요 부분은 청산금 납부분은 관리처분이 난 이후부터 청산금이 생겼으니까 관리처분 인가일 이후부터 아파트 매매한 날까지의 보유기간만 가지고 여기에서 장기보유공제를 해주고, 기존 건물 부분은 A 플러스 부동산 보유 부분 다 들어갔으니까 종전부동산 취득일날부터 아파트 양도한 날까지의 전체 기간을 가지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각각 해주기 위해서 이와 같이 갈라치기를 한다는 거지 다른 이유는 없어요. 그러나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종전부동산 보유기간이 길면 길수록 장기보유 특별공제의 그 마진율이 틀리기 때문에 나중에 세금에서는 상당한 차이가 날 수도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공식을 가지고 실제 사례를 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치동에 있는 동부 센트레빌을 한번 사례화를 했는데요. 비과세 고가주택이라고 그랬으니까 비과세까지 같이 계산을 해야 되는 점이 우선 이 사례에서는 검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업계획 승인일이 2001년 4월에 났고요. 평가액은 8억 8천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94년도에 취득했고, 그 다음에 취득세 등록세는 이렇고, 그 다음에 금년 5월 달에 30억에 매매를 한다. 30억에. 청산금은 6,800이 들어갔었다. 그럼 이거를 도표로 그리면은 종전부동산 취득한 날이 94년이네요. 1994년 3월 달에 취득을 해서 쭉 가지고 있다가 관리처분이 사업계획 승인일이 2001년 4월에 났으니까 2001년 4월에 관리처분이 났고, 그날 이후로 공사를 쭉 진행해서 준공이 언제 떨어졌냐면, 준공일에 대해서는 현재 여기가 별도 얘기는 없습니다만은 양도는 2010년 5월에 팔았다.
그래서 2010년 5월에 매매를 했다. 2010년 5월에 30억에 팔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표로 볼 때는 이것이 A 부분이 된다는 거죠. 관리처분 인가 전 양도차액. 그 다음에 관리처분 인가 이후 양도차액을 B라고 이렇게 뽑아낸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관리처분 인가 후 양도차액을 뽑아내면은 청산금 부분과 부동산 부분의 양도차액을 이 B 금액에서 갈라치기를 해서 각각 뽑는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종전부동산 취득한 금액이 2억 8천이라고 그랬어요. 2억 8천이고 평가액은 얼마라고 그랬냐면 8억 8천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중간에 필요경비가 있지만 조합에 8억 8천에 팔았다고 가져간다면 8억 8천 빼기 2억 8천이니까 한 6억 정도가 이 A 부분의 양도차익이 된다는 얘기고, 이 부분은 30억에서 8억 8천 빼고 그 다음에 청산금 낸 거 6,800, 기타 필요경비 2천만 원 뭐 이런 정도 해서 한 1억 정도를 더 뺀다고 그러면 9억 8천 정도, 그러니까 한 10억 정도를 뺀다고 그러면은 30억에서 10억 정도 빠졌으니까 이 B 부분은 한 20억이 될 것 같아요, 대충. 그 20억이 나오는 부분을 청산금 부분은 얼마고 부동산 부분은 얼마냐를 조금 전에 말씀드린 공식으로 갈라서 계산을 해서 부동산 부분의 양도차익과 종전 이 관리처분 인가전 부분의 양도차익을 합친 금액, 이 전체에 대해서만큼은 장기보유공제를 94년부터 2010년까지, 즉 1주택자 같으면 연간 8% 적용하니까 80% 적용이 되겠죠. 청산금 납부 부분은 2001년부터 2010년까지니까 9년치에 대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주도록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요령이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 양도세 계산 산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종전부동산 취득일부터 통째로 장특공제를 해주면 안 되고 청산금 부분과 부동산 부분을 쪼갠 다음에 청산금 부분은 관리처분 이후의 기간만 가지고 장특공제를 해준다는 점을 꼭 고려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례는 비과세 고가주택으로 그랬으니까 또 좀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일단은 계산을 해보죠. 우선 관리처분 인가 전 양도차익과 인가 이후 양도차익을 계산하는데, 관리처분 인가 전 양도차익은 2억 8천이, 관리처분 인가 전 양도차익은 8억 8천이 평가액이죠. 평가액은 조합에 팔았다고 가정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8억 8천에서 2억 8천 원가를 빼고 필요경비 470만 원 빼니까 5억 9천 6백이 나오더라.
그래서 A는 이렇고요. B는 관리처분 인가 후 양도차익은 30억에서 8억 8천 빼고 청산금 6,800 빼고 필요경비 2,300 빼니까 20억 2,600만 원이 나오더라. 약 20억 정도가 관리처분 인가 이후 양도차익, 관리처분 전은 5억 9천이니까 두 개 합친다면 26억 정도가 되겠습니다. 26억 정도가 남는 분인데 26억에다가 통째로 장기보유 공제를 하면은 이렇게 복잡한 계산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만은 통째로 장기보유 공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청산금 부분과 건물분 부분으로 쪼갠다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26억을 가운데 청산금 부분과 건물분 부분으로 쪼개서 차익을 따로 계산한다. 그래서 따로 차익을 뽑아봤더니 앞에서 얘기한 공식대로 뽑아봤더니 1억 4,600이 청산금 부분이더라. 그 다음에 24억이 건물분 부분이더라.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서 곱하기 0.7 해서 70% 정도 한 거는요. 비과세 고가주택이기 때문에 이 전체 양도차에 1억 4천과 24억 합치는 26억 정도 되는 이 금액을 다 양도 차익으로 가져가서는 안 되고 비과세 되는 부분을 뽑아내야겠죠. 그래서 비과세 되는 부분을 뽑아내니까 30억이니까 공식이 어떻게 되냐. 30억분의 30-9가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이게 0.7% 정도 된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퍼센트율로 하면. 그래서 30억 마이너스 고가주택 양도차익 계산하는 거니까 70% 정도는 과세를 하고 30% 정도는 비과세가 된다. 그래서 이 금액의 70%만 뽑아냈더니 1억, 또 24억에 70%만 뽑아냈더니 17억 이렇게 계산이 나오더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 부분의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어떻게 하냐? 관리처분 인가 이후부터만 따져야 되고 이 부분은 종전부동산 취득일부터 따지니까 10년이 넘는 세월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따져보니까 9년밖에 안 되더라는 거죠. 관리처분 인가 이후부터 따지니까. 그런데 1세대 1주택이니까 연간 8%짜리가 적용되기 때문에 72%의 장기보유공제가 가능한 거고, 요 부분은 종전부동산 취득일부터 따지니까 10년이 넘죠. 그래서 연간 8%씩 해서 80%가 가능하다 해서 이와 같이 갈라놓은 이유가 장기보유 공제율이 각각 틀려진다는 개념입니다. 물론 이 장특공제도 요 금액에 곱해서 빼주는 거예요. 각각. 그래서 7,300 빼주고 이 금액은 13억을 빼주더라. 그래서 여기에서 요거 뺀, 즉 1억에서 7,300 뺀 금액과 17억에서 13억 뺀 금액과를 합쳐서 양도소득 금액을 계산하도록 되어 있다.
그래서 그렇게 계산하니까 양도소득금액이 3억 7,500이 나왔고요. 거기에서 기본공제 250 하고 나니까 3억 7,200이 과세표준이 나왔습니다. 세율은 35%가 되겠죠. 그래서 세금은 1억 1,500이고 예정신고 세액공제 한도액이 걸리니까 29만 원만 공제가 되고 양도납부세액이 1억 1,000, 그 다음에 지방소득세 1,100만 원 합쳐서 1억 2,600이면 해결이 된다. 즉 이익금액이 한 20억 이상 났다 하더라도 장기보유공제를 80%를 받고 그 다음에 비과세 고가주택이기 때문에 30%를 또 비과세 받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세금을 1억 선이면 해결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에서의 양도세 계산의 특징은 장기보유 공제를 각각 해주기 위해서 양도차익을 청산금 부분과 건물 부분으로 쪼개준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